혹시 여기 이등병 생활 어디로 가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뭐하는 새끼야 너?
아, 저 오늘 전입온 신병입니다.
새끼 봐라, 이거 관등성명도 안 되네 이거.
관등성명은 병상관에 되는 게 아닙니다.
대가리 봐봐.
진짜 그래도 영창 가십니다. 제가 오늘 한번 눈 감아 드릴 테니까 그러지 마십시오. 저 개인 침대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지 않습니까?
오늘 너 때문에 이등병들 일병들 다 집합이야 이 새끼야.
아, 걱정하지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병상관에 집합 못 시킨대. 가자, 가자, 가자.
네.
아, 화장실 청소 한 명 필요한데 가위가위보 지는 사람이.
요즘 군대 어때요?
요즘 군대라는 말 자체 좀 기분이 나쁜 게 요즘 군대나 옛날 군대는 똑같습니다. 많이 힘들어요. 저도 엄청 힘들고 군대 있는 자체가 너무 힘듭니다.
그럼 옛날 군대는 어땠을 것 같아요?
옛날 군대 뭐 제가 뭐 형들이나 뭐 삼촌들한테 들어봤는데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거기서 거깁니다. 아, 솔직히 저 이해가 안 되는 게 저 옛날 군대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얼마나 힘들었길래 저 이해가 안 됩니다.
그럼 옛날 군대 한번 가보실래요?
아, 네, 보내주세요. 아, 보내주세요 한번.
네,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후회하지 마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충성 신고합니다. 이병 구민성은 2020년 군대에서 1990년 군대로 전입을 명받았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 충성.
아, 말년에 시간 더럽게 안 가네. 아, 언제 제대하냐.
안녕하십니까.
아.
혹시 여기 이등병 생활 어디로 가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뭐야? 뭐하는 새끼야 너?
아, 저 오늘 전입온 신병입니다.
<laughs> 나 참, 뭐라고?
저 오늘 전입온 신병입니다.
신병이라고? <laughs> 야, 야, 제대할 때 되니까 뭐 미친놈이 다 들어오네.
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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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병, 어쭈, 어쭈. 어? 이 새끼 봐라, 이거 관등성명도 안 되네, 이거.
관등성명은 병상관에 되는 게 아닙니다. 아,
아, 이 미친 또라이 새끼하고 뒤질라고 진짜, 이씨.
왜 이렇게 때리려고 하십니까? 마음의 편지 적을 겁니다, 진짜. 한 번만 더 때리시면 저 마음의 편지 적을 겁니다.
야, 마음의 편지는 또 뭔 소리야, 이 또라이 새끼하고 뒤질라고 진짜, 이씨. 야, 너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?
아, 저 이등병 생활관 찾고 있었습니다.
뭔 소리야, 이등병 생각하니 뭔 소리 하는 거야, 이 또라이 새끼 확 그냥, 이씨. 애들 오기만 해봐, 너는.
아, 여기가 이등병 생활관입니까?
아, 이 새끼 이거 내무반 얘기하는 거야, 이거? 아, 나 어이가 없어갖고. 야, 여기서 다 같이 지내는 거지. 이등병 내무반이 어디 있어, 이 새끼야. 뒤질라고 확 그냥, 이씨. 야, 찌그러져 있어. 너, 아, 나 씨발 상병 어디 가서. 너 딱 기다려. 넌 뒤질 각오해.
왜 그러시지? 근데 잘못한 게 없는데? 하지 마십시오, 진짜 박일병님.
야,
아,
진짜 미쳤네 이 새끼가 진짜.
왜 그러십니까?
야, 너 우리 왕구한테 신고도 안 했다며?
아니, 왕고가 누군지 알아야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?
야, 부대 서열 아니었어?
아니, 부대 서열을 분대장님께서 오셔서 한 명 한 명씩 소개를 시켜줘야지 제가 부대 서열을 알지. 그 서열이 뭡니까? 그 선임들 사이 알면 되는 거지. 아, 이해가 안 되네.
야, 대가리 박아.
아니, 뭔 또 대가리를 박습니까?
대가리 박아.
아, 진짜 그래서 영창 가십니다. 제가 오늘 한번 눈 감아 드릴 테니까 그러지 마십시오.
와, 진짜.
침대가. 김병장님! 김병장님! 다름이 아니라 좀 자려고 하는데 혹시 그 제 침대는 어디 있습니까?
어이가 없어. 야, 야! 이등병 새끼가 잔다고 지금? 뭐 개인 침대? 여기 무슨 호텔이야 이 새끼야?
저 개인 침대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지 하지 않습니까?
야, 이 신병 새끼가 완전 미쳤네. 야, 하여튼 너는 오늘 각오해. 아, 고문관 새끼 일로 와봐.
네! 편히십시오!
미친 새끼. 야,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편히 쉬십시오라고 했습니다.
아, 이 새끼 진짜 미쳤네. 어?
근데 혹시 고문관이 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너 같은 새끼가 고문관이야 이 새끼야.
아, 이등병을 고문관이라고 하는 겁니까?
이 새끼 봐. 야, 경례 똑바로 안 할래?
편히 쉬십시오 했습니다.
편히 쉬십시오.
예.
야, 너 어디가?
지금 애들이랑 지금 같이 PX하고 있었습니다.
애들 누구 이 새끼야?
저 이등병 동기 애들이랑 지금 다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.
어이가 없었고. 야, 이등병 새끼들이 PX 가게 돼 있나?
전우조를 3명 맞추면 갈 수 있지 않습니까?
전후전에 뭔 소리 하는 거야, 이 미친 또라이 새끼들. 야, 야, 차려!
저 3명 같이 가고 있었습니다. 저는 왜 무서웁니까?
오늘 너 때문에 이등병들, 일병들 다 집합이야, 이 새끼야. 집합시켜. 이 개새끼들 이거.
아, 걱정하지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병사원간에 집합 못 시킨대. 가자. 아, 진짜 이 밥이 뭐야, 반찬이 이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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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고문관 이 새끼야. 너 반찬 맛있게 잘 나왔구만. 그냥 처먹어, 이 새끼야. 주는 대로. 아, 이 새끼 진짜. 야, 야.
왜 그러십니까?
이등병 새끼가 지금 젓가락 쓰게 돼 있나?
아니, 그럼 같이.
어?
아, 알겠습니다.
이 새끼 진짜 미쳤네, 이 새끼가 지금.
아, 알겠습니다.
참, 많은 거부터 해, 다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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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왜 그러십니까?
이등병 새끼가 지금 국에 밥을 말아먹게 돼 있나?
아, 그럼 밥을 안 먹겠습니다.
야, 야, 야! 미쳤네, 이 새끼가 진짜. 어?
아, 진짜 그만하십시오.
야, 이등병이 지금 짬 남기게 돼 있어?
아, 그럼 어떡하라는 겁니까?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
아, 진짜 저 행복한 말씀 하나 드리러 갈 겁니다.
야, 야, 야! 야, 야! 민성아, 나 말년에 제발 좀 무사히 좀 제대 좀 하자 진짜.
근데 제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 잘.
어휴, 야, 내가 진짜 제발 부탁할게. 어? 제발 무사히 좀 제대 좀 하게. 너 사고 좀 그만 쳐.
아, 알겠습니다.
내가 이것도 줄게. 이거 먹고 제발, 어? 제발 사고 좀 그만 치라고 진짜.
김병장님, 제가 이거 다름이 아니라 환경 호르몬 때문에 그런데 그 라면 자판기에서 끓인 라면 사주시면 안 됩니까?
어.
제가 환경 호르몬 때문에 못 먹어가지고.
야, 이 새끼야, 군대 라면 자판기 어딨어 이 새끼야 진짜. 아유 진짜 씨, 아유.
아니, 라면 자판기에서 라면 사달라니 자꾸 잘못된 건가?
야, 제가 웃겨. <laughs> 왜?
아, 저 김병장님 지금 청소 시간이라 지금 잠깐만 딴 데서 쉬다 오시면 저희가 청소 다 해놓겠습니다.
여기 닦아야 되냐?
예.
아, 알았어. 야, 깨끗이 해라.
아, 예.
아, 이거 말년에 갈 때도 있고 어디 가서 쉬지 이거. 아유, 심심하다.
김병장님! 충성!
아, 야, 네가 웬일로 충성이라 그러냐?
이제 적응해야 되지 않습니까?
아유, 적응 좀 잘 해라 좀 제발. 아유, 진짜.
아, 맞다, 김병장님. 지금 청소 시간인데 가위가위보 한판 하시겠습니까?
왜? 야, 청소 시간인데 내가 너랑 가위바위보를 왜 해?
아, 화장실 청소가 한 명 필요한데 가위가위보 지는 사람이 바로 씨 소리도 치니까 가위가위 바로.
미친놈이네 진짜. 아유 씨.
야, 고문관. 니 지금 뭐 했는데 지금 김병장님 화나셔가지고 20분 됐냐?
아, 그냥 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. 저 뭐 한 게 있어야지 혼을 나는데
네가 뭘 하니까 지금 김병장님 화나신 거 아니야.
저는 있는 그대로밖에 안 했습니다. 정말로.
야, 야, 야! 이 새끼들이 어디서 떠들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. 장난해?
아닙니다.
어? 아, 이 새끼들 군대 거꾸로 돌아가네 진짜.
죄송합니다.
야, 박지훈, 너 임마 이등병 관리는 어떻게 한 거야?
일병 박지훈. 죄송합니다.
어? 왜 이렇게 빠져있냐고 이 새끼야.
일병 박지훈.
어? 똑바로 안 해?
일병 박지훈.
똑바로 안 하냐고.
일병 박지훈.
엎드려.
예.
동작 봐라 이 새끼 봐라. 너부터 빠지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.
죄송합니다.
기상.
기사.
엎드려.
예.
기상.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.
예, 죄송합니다.
지금 장난해? 군대가 장난이야?
아닙니다.
어? 똑바로 교육시켜.
예, 알겠습니다. 예.
너 한 번만 얘 더 지랄하면 너부터 족칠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
똑바로 해!
예.
아유 씨.
박일병님 꼭 행복하게 꼭 얘기하십시오. 이거 마음의 편지 적으면 바로 김병장님 영창 가시는 겁니다.
너 미쳤냐? 이 새끼가 진짜, 야.
뭐하고? 아, 뭐가 미쳤다는 겁니까? 때리지 마십시오.
반지 서면 안 돼?
아, 감정선을 왜 이럽니까?
반지 서면 안 돼?
하지 마십시오.
반지 서면 안 돼?
하지 마십시오.
야, 니 엎드려 뻗쳐.
니는 오늘 다 잤어. 니는 뒤진 거라 생각하면 돼.
아, 저 아, 싫습니다.
엎드려.
아, 싫습니다.
엎드려 뻗치라고.
싫습니다. 아, 진짜.
진짜. 야, 엎드려 뻗쳐.
박일병님, 저 옛날 군대 진짜 못 있겠습니다. 박일병님, 저 옛날 군대 못 있겠습니다. 옛날 군대 못 있겠습니다. 요즘 군대를 보내주십시오. 옛날 군대를 못 있겠습니다.
자, 옛날 군대 경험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근데 진짜로 말로만 듣던 그 부조리들 이런 걸 겪어보니까 아, 진짜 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잠깐 잠깐 찍을 때만 느꼈지만이라도 진짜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. 와, 지금 솔직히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일단 진짜 예전에 군생하셨던 분들이 너무 되게 존경스럽고 대단하시다고 일단 먼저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요즘 이제 선진병영을 경험한 이 군인하고 이렇게 생활을 해보니까 사실 내가 많이 꼰대가 됐구나. 옛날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 부조리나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폭언, 폭행, 뭐 그런 악습들 이런 것들을 너무 당연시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 반성을 좀 많이 했고요. 뭐 선진병영, 뭐 요새 군대 많이 좋아졌다 이런 말도 저도 솔직히 많이 평소에 했는데, 그래도 군대가 좋아진 만큼 또 책임감도 더 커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요즘 군생활 하는 친구들이나 또 저희 때 군생활 하셨던 분들이나 저보다 또 먼저 군생활 하신 모든 그 군인분들은 같은 마음으로 군생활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군대가 앞으로 더 좋아져서 우리 군인분들이 좀 더 대접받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고, 하여튼 저도 이 꼰대 같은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반성 많이 하겠습니다. 젊은 친구들에게 배울 점은 배울 수 있는 그런 열린 꼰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